2021년 4월 9일 금요일, 다니엘의 친구인 페기와 조이는 다니엘의 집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다니엘의 집 문은 잠겨 있지 않았고 문에는 열쇠가 꽂혀 있었죠. 두 사람은 집에 누군가 있는 줄 알고 그대로 문을 밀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집에 들어서자 알 수 없는 연기가 자욱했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두 사람은 다니엘을 여러 번 불렀지만 그의 대답은 없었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차고로 향했고 뜻밖에도 차고 바닥에는 불에 타버린 침낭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침낭 안에는 이미 타버린 시신이 있었죠. 너무 놀란 두 사람은 시신의 신원을 확인할 겨를도 없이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경찰과 구급대원들이 곧바로 현장에 도착했고 이후 DNA 샘플을 대조한 결과 차고에서 발견된 시신은 다니엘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은 누구였을까요? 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니엘은 1976년 1월 28일 오리건주 에스타카다에서 농장을 운영하는 농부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대학 시절 다니엘은 자신보다 7살 연하인 엘리자베스와 사랑에 빠졌고 두 사람은 2001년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1983년 2월 5일생인 엘리자베스도 오리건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다니엘과 엘리자베스는 결혼 후 아들과 딸 2명을 낳았고 그들의 막내딸은 2005년 시에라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습니다. 결혼 후 다니엘은 컴퓨터 관련 회사를 차렸고 뛰어난 업무 능력으로 회사는 성장할 수 있었죠. 다니엘은 야외 스포츠와 자연과 접촉하는 것을 좋아했고 자주 아름다운 풍경을 휴대폰으로 찍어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부가 결혼한 지 5년 후인 2006년 다니엘의 회사는 재정적 문제에 부딪혀 결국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이 시기부터 엘리자베스는 남편을 돕기 위해 정계를 누비기 시작했고 다행히 다니엘은 이전 사업 파트너와 함께 IT 회사를 다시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2010년이 되자 엘리자베스는 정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엘리자베스는 네바다주 상원 의원 출마를 선언했고 도심 곳곳을 돌며 연설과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다니엘은 아내의 결정을 존중했으며 전폭적으로 지지하기도 했었죠. 2010년 10월 2일 27세의 엘리자베스는 무난히 당선되었고 현지 언론들은 앞다퉈 네바다주 역사상 최연소 의원인 엘리자베스를 서둘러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자베스가 당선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니엘은 아내가 타이거라는 남성과 부적절한 문자를 주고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타이거는 엘리자베스의 선거운동에 참여했었고 이전에 그는 프로 골프 코치로 근무했었습니다.
다니엘은 타이거에게 찾아가 자신의 아내와 연락하지 말라고 당부했지만 그러나 그의 경고는 전혀 소용없었습니다. 2011년 10월 엘리자베스와 타이거는 출장 명목으로 뜨거운 밀회를 즐겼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다니엘은 참을 수 없어 엘리자베스와 크게 다투고 말았습니다. 이때 다니엘은 엘리자베스와 관계를 통해 자신의 분노를 표출하려 했었죠. 그렇게 부부의 냉전이 시작되었고 5일 후인 10월 21일 엘리자베스는 다툼이 있었던 날 다니엘이 허락도 없이 자신의 몸을 만졌고 휴대폰과 지갑 그리고 자동차 열쇠를 가져갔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체포되었고 이때 다니엘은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법원은 다니엘에게 집행유예 6개월을 선고했고 분노 조절 치료를 받으라고 명령했습니다. 2011년 11월 다니엘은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이제 세 자녀의 양육권을 놓고 엘리자베스와 줄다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언론은 네바다주 역사상 최연소 의원의 이혼 소송을 미친 듯이 보도하기 시작했고 엘리자베스의 불륜과 다니엘의 추행 기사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세 자녀는 학교에서 부모님의 스캔들 때문에 친구들의 속삭임과 험담을 견뎌야 했었습니다. 2012년 2월 17일 결국 엘리자베스는 도덕적 책임에서 벗어나지 못해 의원직에서 사임해야 했습니다. 2012년 12월 법원은 다니엘이 성범죄 전과가 있다며 세 아이의 양육권을 엘리자베스에게 넘겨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후 엘리자베스는 세 자녀와 함께 네바다를 떠나 타이거의 고향인 알래스카로 이사했습니다. 그녀는 알래스카에서 타이거와 재혼했고 그와 함께 부동산 중개업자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다니엘은 라스베이거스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을 자주 볼 수 없었습니다. 2013년 다니엘은 한 여성과 사랑에 빠져 재혼하게 됩니다. 2018년 엘리자베스는 네바다주 상원 의원 후보로 재출마를 준비하면서 자녀들을 데리고 라스베이거스로 돌아왔습니다. 2019년 다니엘은 두 번째 여성과 6년간의 결혼 생활을 평화롭게 마무리하였죠. 다니엘은 이혼으로 인해 약간 우울했었지만 자녀들이 라스베이거스로 돌아왔다는 사실에 삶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을 더욱 행복하게 만든 것은 막내딸 시에라가 자주 자신의 집에 놀러 오기 시작했고 심지어 짐을 챙겨 아버지와 함께 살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시에라와 함께 살 수 있는지 엘리자베스와 의논하려 했지만 엘리자베스는 단호하게 거절했고 막내딸의 양육권을 놓고 다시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법정에서 다니엘은 시에라가 엄마에 대해 불평하는 문자를 공개했고 여기에 대해 엘리자베스는 문자 내용이 사실이 아니며 모두 다니엘이 꾸며낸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치열하게 다퉜지만 판사는 다니엘의 성범죄 기록을 절대 지울 수 없다며 막내딸 시에라를 엘리자베스의 집으로 다시 돌려보내라고 명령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마지못해 딸을 전처의 집으로 보냈지만 그러나 그날 밤 시에라는 다시 아버지 집으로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이후 다니엘은 자신의 SNS에 시에라와의 일상을 자주 올리기도 했었죠. 2021년 4월 7일 다니엘은 보스턴에서 출장을 마친 후 비행기를 타고 라스베이거스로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인 4월 8일 아침 다니엘의 어머니는 아들 다니엘이 출장을 마치고 잘 돌아왔는지 확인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평소와 달리 전화를 받지 않았고 이후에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다니엘의 두 번째 전처는 은행으로부터 다니엘의 은행카드에서 현금이 인출되었다는 문자 메시지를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두 번째 전처는 다니엘과 평화롭게 이혼한 후에도 함께 사용하던 은행카드를 취소하지 않았었죠. 그 카드는 다니엘이 보관하고 있었지만 연결돼 있는 연락처는 전처의 휴대폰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소 다니엘은 그 카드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었죠. 두 번째 전처는 다니엘에게 전화를 걸어 카드를 도난당했는지 물으려 했지만 이번에도 역시 다니엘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다니엘의 어머니는 손녀 시에라에게 전화를 걸어 왜 다니엘이 전화를 받지 않는지 물었고 여기에 대해 시에라는 아버지의 휴대폰이 고장나서 내일이면 수리될 테니 걱정 말라고 안심시켰습니다. 4월 9일 금요일 오전 10시 42분 다니엘의 어머니는 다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고 그녀는 시에라에게 전화를 걸어 다니엘과 통화하고 싶다고 알렸습니다. 시에라는 아버지가 샤워 중이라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말했고 그 말을 들은 다니엘의 어머니는 아들이 자신에게 연락하지 않는다면 신고할 것이라고 시에라에게 알렸습니다. 그러자 시에라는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결국 다니엘의 어머니는 아들과 가장 친한 친구 페기에게 전화를 걸어 다니엘과 연락이 되지 않으니 다니엘의 집에 가서 그를 확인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페기와 집주인 조이는 다니엘의 집으로 향했고 그렇게 두 사람이 다니엘의 시신을 발견하게 된 것이었죠. 부검 결과 다니엘의 몸에는 70여 개의 자상이 남아 있었고 폐에 그을림이 없는 것으로 보아 화재가 발생하기 전 살해된 것으로 보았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누군가 강제로 침입한 흔적은 없었고 폐기를 통해 문에 열쇠가 꽂혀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차고에서 다니엘의 차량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거실 소파에 공격한 흔적이 남아있어 다니엘이 소파에 앉아 있다가 무방비 상태에서 습격당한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한 방에서 수많은 연장들이 발견되었고 물건을 구입한 영수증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다니엘을 살해한 후 집에 불을 붙여 모든 증거를 파괴하려고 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다행히 불길이 크지 않아 증거들이 인멸되지 않았죠. 우선 경찰은 다니엘의 집 근처 CCTV 영상을 확보했고 4월 8일 오후 한 소녀가 다니엘의 차를 몰고 마을을 벗어났고 조수석에는 소년이 앉아 있었습니다. 또한 경찰은 영수증 정보를 통해 4월 8일 그 소년이 홈디포에서 톱과 칼 등을 구입한 사실을 알 수 있었고 4월 8일 오전 2시 50분경 시에라가 마트에서 표백제와 라이터 기름, 일회용 장갑 등을 구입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4월 8일 오후 시에라가 아버지 차를 몰고 ATM 기계에서 $1,300를 인출한 사실도 확인하게 됩니다. 경찰은 엘리자베스에게 찾아가 소년의 사진을 보여주었고 엘리자베스는 그 소년이 시에라의 남자친구인 아론이라고 알렸습니다. 집 주변에서 발견된 흉기에서 시에라의 DNA가 검출되었고 거실 소파 근처에서 아론의 DNA가 검출되었습니다. 증거는 압도적이었고 따라서 경찰은 시에라와 아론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도주한 상태였습니다. 4월 13일 두 사람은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마침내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의 휴대폰을 압수했고 휴대폰에서 한 동영상을 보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은 텐트에 누워 카메라를 향해 행복한 모습을 보이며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이라고 알렸고 사람을 살해한 지 3일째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두 사람은 자신들의 유죄를 전혀 인정하지 않았죠. 또한 시에라는 아버지에게 학대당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니엘의 어머니와 형제들은 시에라의 주장을 부인했고 다니엘이 딸을 학대했다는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어머니는 두 사람이 전혀 반성하지 않고 변명만 늘어놓는다면서 다니엘의 정의를 위해 최고 형량을 내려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론의 부모는 사건 직후 약간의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아론의 어머니는 2020년 6월부터 두 사람이 사귀기 시작했다고 말했죠. 2020년 12월 아론과 시에라는 몰래 LA로 도망쳤고 이때 양측 부모들은 두 사람이 만나고 연락하는 것을 반대하고 말았습니다. 다니엘은 아론과 연애하는 것을 막기 위해 시에라에게 외출 금지령을 내리기도 했었습니다. 결국 시에라와 아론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아론은 가출했고 아론의 부모님은 아론이 체포될 때까지 만나지 못한 상태였었습니다. 2022년 5월 시에라와 아론은 법정에 출두해 마침내 자신들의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거듭된 질문에도 두 사람은 범행 동기를 밝히기를 거부했습니다. 시에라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심하게 다투는 것을 목격했고 부모님의 스캔들을 견뎌야 했으며 또한 어머니가 새 가정을 꾸린 후 이사를 다녀야 했습니다. 따라서 그녀는 가족으로부터 안정감을 얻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춘기에 접어들자 아론을 만나게 되었고 이때부터 시에라는 아론에게 전적으로 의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확고한 반대로 두 사람은 결국 다니엘을 살해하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16세 이상의 청소년은 자동으로 성인으로 기소되기 때문에 판사는 시에라와 아론에게 22년 동안 가석방이 허용되지 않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